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셨는데 그곳에 오른손이 오그라든 사람이 있었다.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은 예수님을 고발할 구실을 찾으려고 그분께서 안식일에 병을 고쳐주시는지 지켜보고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손이 오그라든 사람에게 일어나 가운데에 서라 하고 이르셨다. 그가 일어나 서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묻겠다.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남을 해치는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목숨을 구하는 것이 합당하냐? 죽이는 것이 합당하냐? 그러고 나서 그들을 모두 둘러보시고는 그 사람에게 손을 뻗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가 그렇게 하자 그 손이 다시 성하여졌다. 그들은 골이 잔뜩 나서 예수님을 어떻게 할까 서로 의논하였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안녕히 주무셨습니까? 집에서 주무실 때 이 빗소리가 잘 방에 들리십니까? 들리는 집도 있고 아닌 집도 있고, 저는 사제가 되기 전에 이제 부모님 댁에 살 때는 항상 이런 빗소리가 아주 잘 들리는 그런 방에서 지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부모님 살고 있는 댁에 제가 썼던 방도 이제 그 창으로 이렇게 내놓은 그 확장된 창이 있는데, 창 위에 여기가 이제 플라스틱 이게 지금 이런 넥센 같은 이런 걸로 되어 있어서 아주 소리가 이렇게 리얼하게 <laughs> 잘 들립니다. 그래서 이런 빗소리가 이렇게 자주 듣게 되기도 하고, 또 이렇게 이러면서 그냥 자고 이렇게 자야 되고 이렇게 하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렇게 태풍이 오면 뭘 제가 무슨 경제 활동이나 어떤 사회적인 활동을 뭐 이렇게 막 하고 있는 그런 게 아니니까 그냥 집에 꼼짝 않고 있으면 그냥 태풍은 이렇게 지나갑니다.
근데 이제 뭔가 밖에서 해야 되는 분들이나 어쨌든 나가야 되는 분들에게는 이 태풍이 오는 때가 이렇게 사실 좀 위험한 때이긴 합니다만, 제가 볼 때 여기 계신 분들은 한두 분 빼고는 제가 보니까 다 집에 그냥 계셔도 <laughs> 되겠습니다. 우리 이제 집에 농산일 하시는 분들은 이제 좀 신경 쓰셔야 되지만, 근데 어쨌든 우리가 이렇게 태풍이 올 때도 뭔가 대비하고 준비하는 것들이 분명히 있지만 어떤 시점에서는 기다려야죠. 지나가기를. 내가 그 태풍을 이렇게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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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고 가는 게 아니라 태풍이 가야 되는 속도로 이렇게 가는 거죠. 그리고 지금 태풍이 이제 강력하다고 하는 거는 이제 태풍이 이제 빨리 이렇게 움직이면은 그만큼 이렇게 흡수하는 능력도 이렇게 적기 때문에 이렇게 쑥 지나가는데, 천천히 움직이다 보면은 이제 그 태풍이 커지려는 어떤 그 이렇게 흡수하는 것들이 많아지다 보니까 더 비도 많이 오고 이렇게 바람도 많이 불고 이렇게 피해도 이렇게 그 강한 상태로 이렇게 천천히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뭔가를 이렇게 영향을 끼칠 만큼 하고 이렇게 지나가는 거죠. 더더욱 어떻게 보면은 그냥 씩 지나가 버릴 때는 모르는데 그게 안 지나갈 때 지나갈 때 올라올 때 안 올라올 때 이렇게 할 때가 참 사람 속 태우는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의 삶에서도 우리의 자신의 변화가 사실 어떻게 보면은 하느님의 입장에서는 속 태울 일이에요. 조금 변화할 듯 할 듯 할 듯 할 듯 하면서도 이게 변화되지 않고 늘 쳇바퀴 같은 우리의 모습이 있죠. 근데 이게 우리가 우리의 입장주의적으로 하느님의 생각을 바라볼 때는 참 속탈 것 같은데, 하느님은 우리를 바라보시는 관점이 속타는 게 아니라 이제 애절함, 연민을 갖고 있는 거죠. 우리의 그 안타까운 마음에 당신이 더 안타까워하시는 거예요. 오늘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이렇게 손을 성하게 하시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묻는데 뭐라고 묻냐면은 안식일에 좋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좋지 않은 일을 하는 것이 합당하냐, 사람을 살리는 게 합당하냐, 죽이는 건데, 이 안식일에 이 손이 오그라든 사람을 이렇게 낫게 하는 게 나쁜 일이고 죽이는 일은 아니라는 생각, 우리 생각은 들 수 있는데, 약간의 어떤 것들을 이렇게 좀 이렇게 다른 면을 이렇게 펼쳐보면은 우리는 그러면서 누군가의 아픔과 힘겨움의 어떤 것들을 외면해 버리는 것이죠. 그게 사실 그 사람을 죽이는 일이 될 수 있습니다. 뭐 육체적으로 어떤 뭔가 살인을 저지르는 게 않지만 인격적으로 혹은 그 사람을 사회적인 안에서 이렇게 소외시켜 버리는 것도 하나의 사회적 살인이죠. 그리고 그것은 내가 뭐 나는 뭐 그렇게 나쁜 마음 품을 때 아닌데 라고 말하지만, 그러면서 나의 어떤 생각과 신념을 내세우겠다는 어떤 일념 안에서 다른 사람의 어떤 마음의 것들을 이렇게 모른 척하는 것, 그건 참 나쁜 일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사회적인 어떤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것만의 어떤 문제를 논할 때가 있지만 사실 우리 신앙의 삶 안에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진실됨이라는 것, 그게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 어떤 것보다. 진실되지 못하고 뭔가 채워넣기만 바쁘고 뭔가 포장하기만 바쁜 우리의 삶의 모습은 늘 하나님의 뜻을 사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발생하고 맙니다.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 같은 어떤 그런 기득권적인 마음들, 아니면 뭔가 열심히 하는 것만이 어떤 복을 받는다, 상선벌악적인 생각들, 그런 모든 것들이 우리의 신앙의 삶의 어떤 것들을 투신하고 나아가도록 하는데 가로막는 그런 걸림돌이 되는 거죠. 나만 가로막는 게 아니라 그 기준과 판단으로 사람들을 바라보기 때문에 이건 안 되는 일인데, 저렇게 하면 안 되는데 라는 이 오늘 율법학자 바리사이들의 마음이 되어버리는 것이죠. 근데 본질은 뭐냐? 하나님 앞에 진실됨이라는, 솔직함이라는. 우리의 믿음이라는 것은 진실됨이거든요. 내가 잘하지 못해도, 내가 뛰어나지 못해도 솔직함, 진실됨, 늘 그분 앞에 이렇게 그런 나를 이렇게 두고 바라보고 기도하는 것, 그런 마음으로 우리는 기다리는 겁니다. 그냥 막연하게 기다리는 게 아니라 그냥 언젠가 올지 모르는 그냥 그것을 그냥 막연한 마음으로 그냥 눈만 떠 있는 그런 기다림이 아니라 진실되게 기다리는, 진실되게 지켜내는, 진실되게 살아가는 그 삶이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 같습니다. 세상은 많은 것들로 정의를 이야기하지만 그 진실됨은 외면한 채 뭔가 그 순간을 미봉책으로 이렇게 하는 그런 일들에 더 이렇게 뭐랄까, 더 눈이 밝다라고 할까, 그런 모습의 삶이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 신앙인들은 느린 걸음이지만 때로는 어떻게 보면은 제자리 걸음이지만 그 진실됨의 삶으로서 항구하고 인내하고 끝까지 걸어갈 수 있는 삶이 더 우리에게 요구되는 세상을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세상이 어떤 삶을 우리에게 요구하지만 그럼에도 우리 신앙인다운 삶의 모습을 그 안에서 어떻게 보면 바보처럼, 어떻게 보면 세상에서는 뭔가 이렇게 손해보는 것처럼 사는 삶일지언정 이 삶이야말로 우리의 신앙이 주는 가장 큰 힘이요 기쁨이고 희망이라는 것을 우리가 잃지 않으면서 그 진실됨을 걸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